에프티에이에서 원산지 인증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에프티에이에서 관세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FTA 원산지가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됩니다. 에프티에이는 품목별로 에이치에스 코드로 분류된 품목별로 원산지 결정을 기-, 어떻게 할 것이냐는 결정 기준을 설정해서 그 기준을 충족하는 물건에 대해서 관세 특혜를 제공하죠. 근데 그 관세 특혜는 뭐예요? 체결국들끼리만, 자기네들끼리만 한다는 거죠. 그 체결 당사자가 아닌 나라는 관세 혜택에서 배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뭐 무슨 문제가 생겨요? FTA 체결국들은 제삼국의 우회 수출을 막기 위한 방편으로 원산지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원산지 결정 기준을 규정해 이 기준을 충족하는 물건만 FTA 특혜 대상품으로 인정한다는 것이죠. 자, 그럼 설명을 해볼까요? 한국과 미국이 에프티에이를 맺었어요. 그리고 당연히 관세 혜택은 한미 두 나라 사이에서만 받는 거죠. 한국이 미국에 수출할 때, 미국이 한국에 수출할 때, 그때만 받는 겁니다. 그런데 꼭 그 틈새를 비집는 사람들이 있죠. 그 틈새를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중국에서 만들어 갖고 한국으로 물건을 보내요. 그리고서는 미국으로 수출해. 마치 Made in Korea처럼, 사실은 Made in China인데. 그러면 어떻게 돼요? 미국의 소비자들은 한국 물건인 줄 알고 샀는데 중국제야. 그럼 뭐예요? 가격은 한국산만큼 지불하면서 품질은 중국산만큼만 혜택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고역의 소비자들이 많은 손해를 보고 불이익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에프티에이는 한국과 미, 미국 간의 에프티에이를 맺었으면은 이것이 한국에서 만든 물건임을 증명해라. 이것이 미국에서 만든 물건임을 증명해라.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 증명을 통과하지 못하면은 FTA 혜택, 혜택을 당연하게 못 받는 거죠. 그 방식이 어떤 것이냐? 그건 에프티에이마다 틀려요. 그러니까 하나의 에프티에이에서 어떤 인증 방식이 딱 정해지는 게 있잖아요. 기준을 정하는 방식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는 체결할 때마다 각 나라마다 에프티에이마다 당사자들끼리 합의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인증 방식, 아, 이것은 Made in Korea야, 하는 방식은 그 에프티에이마다 틀린 것이죠. 자, 그럼 요거는 한 아세안 FTA 경우는 기관 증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한, 그 기관이라는 건 뭐예요? 세관, 상공회의소 또는 그 정부기관이 되는 거죠. 아세안에서는, 아세안에서는 정부기관이 될 수 있죠. 근데 이 기관 증명이라도 틀릴 수가 있죠. 상공회의소가 되고 자유무역관리원 상사가 될, 될 수도 있고, 싱가포르하고는 틀리죠. 그리고 한국하고 인도는 기관 증명인데 인, 인도 수출검사위원회 여기서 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한미 에프티에이는 자율증명, 자율증명, 자율증명. 자율증명이라는 건 뭐예요? 그냥 수출자가, 수출자가 아 이거는 한국에서 만들었어 라고 자기가 선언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인보이스나 그런 데다 메, 어, Made in Korea라고 찍어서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것을, 바, 그것을 받은 이에프티에이나 칠레나 이유에서는 아 한국의 홍재화가 이건 Made in Korea라고 선언했어 라고 했으니까 믿어줘야지 하고 믿는 거죠. 그렇다면 어, 수출했다고 해서 모든 수출자가 아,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이 수출자는 그러한 어, 선언을 할 수 있는 그, 어, 절차하고 어떤 법적인 그, 어, 조건들을 알아야 되는, 되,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 수, 그, 그런 수출자들은 인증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미국 같은 한미 FTA 같은 자율증명인데 생산자, 수출자, 수입자가 다 할 수가 있는 거죠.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증명 서식은 다 에프티에이마다 그 별도의 서식이 있습니다. 그 별도의 서식이 있고 유효기간도 에프티에이에 따라서 정하기 나름입니다. 자, 그럼 FTA 원산지 증명의 문제점은 뭐냐? 에프티에이가 양국 간의 무역을 자율화, 자유화하는데 이런 것처럼 제삼국을 배제하려고 하는 노력이 있다 보니까 절차가 이것이 한국 거라야 됐는데 한국 거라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것이냐, 그것에 대한 여러 가지 규정들이 복잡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너무 복잡하다 하다 보니까 왜 여러분들 스파게티 먹을 때 라면이 뭐 이렇게 면이 면이 막 이렇게 꼬여 있잖아요. 그래서 아, FTA 원산지 증명도 이 스파게티 효과라고 하는 그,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아주 복잡하게 합니다.
그래서 원산지 증명서는 발급 방식에 따라 절차가 상이하다. 그러니까 기관증명 방식은 협정에서 규정하고 있는 원산지 증명기관을 통해서 발급받아야 하는 자율증명 방식의 경우 수출자가 스스로 발급할 수 있다. 또 하나는 우선 중요한 것은 발급 방식이 다 틀려. 그 다음에 FTA 원산지 증명을 통해서 관세 혜택을 받을 경우 향후 받게 될 원산지 사후 검증에 대비해야 된다. 원산지 사후 검증에 관련해서 어, 검증을 위해서 관련 서류 등을 협정에서 규정한 기간, 보통 한 오 년 동안 보관할 의무가 있다. 기업은 FTA 활용에 대해서만 관심을 가지고 사후 검증에 대해서 안일하게 생각할 우려가 있다. 원산지 사후 검증 결과 원산지가 부인되는 경우 그동안 받았던 모든 혜택이 한 번에 사라질 뿐만 아니라 더 큰 불이익을 받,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된다. 자, 아까 말한, 말한 것처럼 자, 인증을 받았어요. 또는 내가 선언해서 보냈어. 그럼 그 제삼 기관 증명을 받거나 정부기관의 인증을 받았거나 아니면 내가 선언해서 자율증명을 해서 내가 선언해서 보냈어. 그럼 그 서류를 오 년 동안, 오 년 동안 내가 그걸 갖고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오 년 동안 대부분의 기업들이 그런 것들을 이제 받는 혜택을 받는 거는 되게 그 뭐랄까 중요시하고 열심히 받으려고 그러지만 그 사후의 검증이 얼마나 까다로운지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을 안 쓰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때요? 예를 들면 내가 기관 증명을 받았어. 기관 증명을 받고 있는데 삼 년 뒤에 야, 홍, 네가 그동안 받았던 것이 잘못된 거야. 패턴에 하면 내가 삼 년 동안 받았던 관세 혜택을 다 계산을 해갖고 다시 물어야 되는 것은 물론이고 거기다가 범칙금, 뭐 과징금까지 물어서 내야 될 경우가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오히려 혜택을 받지 않느니만 못한 경우도 발생했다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뭐 거기까지는 봐줄만해. 그런데 에프티에이는 피라미드 형태로 볼 수 있는 최상위 대기업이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바로 밑에 공급자가 원산지 확인서를 제공해야 되고 이 공급자는 더 많은 하청업체로부터 원산지 확인을 제공받아야 된다 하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 제가 양말을 수출했어요. 양말은 그래도 이제 비교적 간단하지만은 양말을 수출했어요. 그럼 제 꼭대기에 제가 있죠. 그럼 제, 그, 그 다음이 뭐예요? 생산자가 있죠. 공장이 있죠. 공장이 한 서너 개 돼요. 공장이 서너 개 돼요. 그럼 이 공장들한테 물건, 물, 어, 어, 실하고 스판덱스, 어, 포장자재, 어, 뭐 이런 것들을 공급한 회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그 원산지 증명을 받기 위해서는 이 공장도 원산지 규정에 맞아야 될 뿐만 아니라 이 하청의 재하청 한 공장들, 납품업체들까지 원산지 기준에 맞아야 된다는 것이죠. 이게 죽이는 거예요. 나는 잘할 수 있지만 이 밑에 갈수록 사실은 그런 서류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설령 익숙했다 하더라도 이 많은 회사들이 어떻게 나만을 위해서 그거를 관리해 주느냐, 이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그래서 원산지 인증의 문제, 가장 큰 문제점은 이 피라미드고 관련 당사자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원산지 규정 위반 시 제재가 무엇이냐? 우리나라 FTA 특례법에는 원산지 규정 위반 시 제재하도록 규정이 돼 있어요. 다 물론 이제 법을 어겼으면 당연히 제재를 받아야 되겠죠. 근데 그 원산지 규정이 위반이 무서운 이유는 벌금뿐만 아니라 FTA 관세 혜택을 받은 후 원산지 사후 검증에서 원산지가 부인될 경우 지금까지 받았던 FTA 관세 혜택 한 번에 추징하게 되는데, 이 거대 규모의 추징금이 기업의 존폐를 결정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나라보다 FTA 경험이 많은 미국에서도 이런 원산지 규정 위반에 대한 사례가 있다. 이천일 년 미국이 미국의 대기업 지엠에서도 이 해외 협력업체의 원산지 자료를 받지 못해서 무려 사천이백만 불을 추징당한 사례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그 국내 관세법들은 한글로 돼 있고 또 그 우리나라에 관련된 것만 하면 되니까 쉬울 수가 있어요. 오히려 국내 관세법은. 근데 이 FTA 관세법은 뭐예요? 내가 원부자재를 외국에서 수입했으면 그 수입한 내용까지 FTA 기준에 맞춰서 자료를 증명을 해야 돼요. 누가? 내 하청업체의 하청업체의 하청업체가. 이걸 못하면은 그동안 내가 받았던 관세 혜택에다가 추징금의 벌금, 벌과금까지 맺는다는 거죠. 맞는다는 것이죠. 그 사례가 누구예요? 미국의 포드가 사천이백만 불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국 모든 게 서류죠. 자, 그러면 어떤 서류를 만들어야 되느냐를 한번 볼까요? 일단 서류 보관 기간은 대체로 오 년입니다. 그리고 자, 보관 대상 서류, 수출자는 원산지 증명서, 수출 거래 관련 계약서, 뭐 이거는 바이어하고 저하고 이제 두 개 둘이니까 뭐 간단할 수 있어요. 어차피 한 장이나 한 장이면 돼요. 그 다음이 수입자에게 제공한 원산지 증명서, 이건 내가 주니까 한 장이면 돼요. 원산지 증명서 발급 신청 서류, 뭐 이것도 뭐 내가 뭐 상공회의소에서 했다, 뭐 아니면 미국 대사관에 신청했다, 뭐 나옵니다. 신고 필증 좋아요. 내가 수출했을 때 하니까. 수입, 수출품에 대해 수출품에 사용된 원재료의 수입 신고 필증, 이거 어렵죠. 실만 해도 여러 사람의 원만 그냥 수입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수입자들한테 그걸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수입자들이 이런 것들을 해주기가 귀찮죠. 물론 원산지 기준이 있어요. 거기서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내가 매번 받을 때마다 어, 그 방적회사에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보관해야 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전산화 돼갖고 하지만 그걸 매번 받기가 그 서로 번거로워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수출품의 원재료 생산 및 구매 관련 증빙서. 그러면은 내, 내가 공장하고 나의 하청업체들하고 재하청업체들이 이런 것들이 원산지 증명서에 맞았습니다 하는 그런 서류를 가져야 돼요. 그 다음에 원가계산서, 원재료 내역서, 공정명세서. 어, 이거 쉽지 않아, 이것도. 그 다음에 수출품의 원재료의 출납 재고 관리 증명서. 이것도 사실은 굉장히 복잡한 게, 예를 들면 제가 양말 만 켤레를 만들었어. 근데 양말 만 켤레를 만들 때 실의 로스를 십 퍼센트 주느냐 십오 퍼센트 주느냐에 따라서 틀릴 수도 있고, 꼭 만 켤레 만든다고 해서 만 켤레만큼만 실을 사지 않, 않잖아요. 어떤 때 뭐 실값이 올라가면 조금 사고 실값이 내려가면 많이 사고 그래서 이것이 뒤죽박죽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창고에는 이만큼 쌓여 있고, 근데 그거를 다 일일이 된, 어, 서류에 맞춰서 예, 관리 대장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생산자가 해당 물품의 원산지 증명을 위해서 작성한 후 수출자에게 제공한 서류. 이거는 뭐예요? 이러한 서류들이 이건, 이건, 이건 뭐, 무엇을 의미하느냐? 생산자. 제가 중국산 실을 썼어. 그럼 중국산 실, 중국에 있는 실 생산자가, 아, 이것은 내가 만들었어. 그리고서는 중국 거야 라는 것을 또 원산지 증명을 받아갖고 내가 그걸 받아서 다시 전체 원가 계산하고 원재료 내역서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거기에는 가격도 들어가야 되는 거죠. 만약에 수입자가 한다. 수입자가 한다면은 그래도 좀 간단해요. 수출자와 체결한 계약서, 원산지 수출자가 제공한 계약서, 해당 물품의 수입, 수입 신고 필증, 그 다음에 원재, 해당 물품의 원재료 생산 또는 구입 관련 증명서. 아, 이거는 뭐 수입자는 한 번에 샀으니까 원가 계산서 및 원재료 이런 것들은 사실은 수입자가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죠. 이런 것들은 수출자가 만들어야 돼요. 수출자 입장에서는 이 서류들을 만드는데 노가다하는 거죠. 아주 더 정말 까다롭고 복잡하고 서류의 양도 방대하고, 이게 FTA 원산지 증명의 문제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FTA에 의해서 이제 혜택을 받았어요. 그래서 수출을 했어. 그런데 어, 야, 홍, 니네 회사가 제대로 했는지 한번 검사 좀 해보자 라고 한국의 그 세관에서 나올 수도 있고 미국의 세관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 미국 세관이 나한테 우리 회사 와서 야, 네가 그동안 한미 FTA에 의해서 미국에 수출 많이 했는데 제대로 된 양말을 만들었는지 한번 보자 라고 할 거예요. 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검증을 할 것이고 나는 그 검증을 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그 절차가 있어요. 우선 맨 먼저는 거래 당사자 요건 충족. 그러니까 수출자나 수입자가 그런 FTA 인증을 받았습니다 하고 선언했는데 니네들이 선언할 자격이 있어? 인증을 받아서 상공회의소나 어, 세관에서 그러한 자격을 부여받았어? 하는 것과, 그 다음에 상품이나 재료, 생산자 요건, 상품이나 재, 재료들이 제대로 인증에 의해서 생산됐느냐, 그리고 그 네가 서류를 냈는데 그 서류를 낸 것과 실제로 물건을 만든 것이 똑같은 거야? 라는 것을 증명해야 되는 것이죠. 실제로 물건은 딴 데서 받고 서류는 여기서 받았다고 얘기하고서는 물건을 만들지 않았어? 뭐 그런 검증이죠. 그 다음에 양허세율의 적정성. 이거는 니네가 FTA에서 관세 혜택을 감면받거나 할인받았는데 제대로 된 에이치에스 코드 번호를 적용했느냐 안 했느냐 그걸 보는 거죠. 근데 FTA 코드, 에이치에스 코드 번호라는 게 숫자에 대해서 굉장히 명확할 것 같은데 사실 그 코드를 적용할 때 주관적인 어, 판단 기준이 들어갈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 어, 나는 이것이 에이치에스 코드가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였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세관에서는 아니야. 그거는 이, 삼, 사, 오, 육, 팔, 구, 십, 십일이었어. 너는 그래서 혜, 혜택을 더 많이 받았으니까 뱉어내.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에프티에이를 할 때, 어, 좀 금액이 크고, 어, 크겠다, 오래 가겠다 그러면은 꼭 국내 관세평가원에서 한번 에이치에스 코드 번호가 맞는지 한 번쯤은 어, 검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이 원산지 기준을 충족했느냐, 그러니까 일반 기준과 품목별 기준을 충족했느냐, 그 다음에 운송요건 충족, 직접 운송해야 되고 제삼 국 경유 요건. 에프티에이는 무조건 직접 수출을 해야 돼요. 한국에서 미국으로 갈 때, 어, 중국을 거친다든가 일본을 거친다든가 그러면 안 돼요. 바로 한국에서 일본으로 쭉 가야 돼요. 물론 이런 경우 있어요. 배가, 배가 그냥 뭐 일본의 항구를 거쳐서 갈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것이 내 물건이 일본에서 내려지면 안 돼. 배에서 그대로 있, 있는 상태에서 다른 걸 더 싣고 내, 내 배는 그 자리에 있다가 내 컨테이너는 그 자리에 있다가 바로 가야 되는 것이지, 환적을 한다든가 이런 경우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런 거, 경우에 대해서 굉장히 까다롭게 적용이 돼, 어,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원산지 증명 요건, 아, 발급 주체, 내가 제대로 된 사람이야, 상공회의소에서 제대로 한 거야, 가짜 아니야, 그럼 유효기간 지났거나 이 양식이 틀리네, 그럼 꽝, 다 뱉어내, 뭐 이런 식이죠. 자, 그럼 원산지 인증 절차, 내가 내 물건이 이게 에프티에이에 맞았어 라고 할 수 있는 절차가 쭉 있는데, 그걸 순서대로 설명하면 수출 물품에 대한 정확한 품목 분류 작업을 선행하고 내용을 보관해야 된다. 상업서류에 대해 에프티에이에서 협정에서 요구하는 원산지 신고 문구를 정확하게 기재해야 된다. 근데 요 원산지 신고, 신고 문구는 이 제품은 한미 에프티에이에서 적용한 한미 FTA 규정에 맞게 만들었습니다 라고 그거를 어, 인보이스, commercial invoice 상업송장에다 넣는 것이죠. 근데 그 문구는 에프티에이마다 다 틀려요. 그러니까 그 문구대로 넣기만 하면 돼요.
그 다음이 직접 운송 원칙에 위배되지 않도록 운송 루트를 반드시 확인해야 되고, 원산지 증명, 작성자의 충분한 FTA 사후관리 교육 기회를 제공해라. 직원들한테 이 FTA 사후관리가 정말 어렵고 까다로우니까 거기에 맞게 서류를 만들고 물건을 만들고 서류를 보관하도록 계속 그 업데이트해서 교육을 시켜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직원뿐만 아니라 국내 원재료의 경우 가능한 협력업체로부터 원산지 확인서를 받아야 되고, 그러니까 물건을 살 때도 어, 니네가 이 FTA 원산지 증명서를 발급해 줄 수 있어? 원산지 증명이 된다는 그러한 관련 서류를 해줄 수 있어? 라는 걸 꼭 확인해야 돼요. 그 다음에 원산지 증명에 소요된 근거자료를 별도 보관해서 오 년간 보관해라 하는 것이죠. 꼭 그래서 원산지 인증 절차 여섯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이 절차가 꼭 지켜져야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FTA 대비 어떻게 할 것이냐, 그 중에서 인증 절차와 과정에 대해서 설명하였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무역에 관한 강의를 유튜브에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